한판 싸움이 다가올수록 우리 가슴은 처음처럼 첫사랑의 기억을 떠올리듯 처음처럼 뜨겁게 두근거리던 처음의 마음, 우리 투쟁으로 희망이 됐고 지금도 처음이라고 아하 여긴다면은 날마다 희망이라오. 저들에게 진실을 알게 하리라. 우리가 지쳤다고 믿는다면 그건 하룻밤의 꿈이라는 걸. 동지들아 몰아쳐가자. 끝이 보일수록 처음처럼. 두근거리던 처음의 마음, 우리 투쟁으로 희망이 됐고 여긴다면은 날마다 희망이라오. 저들에게
모르게 치솟고 있는 물가, 이자 부담, 우리 노동자의 삶은 힘들어지고 피폐해지고 있습니다.
동지들아,
제대로 된 임금 인상, 그 승리를 위한 투쟁의 길에 선봉에 서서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신한금융지주 그리고 금융당국에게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해당 산업의 전문성이 있고 성장과 발전에 이바지했던 사람이 CEO가 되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정당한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면 강력한 투쟁으로 응징할 것임을 이 자리에서 분명히 밝힙니다.
꿈이라는 걸 동지들아 몰아쳐가자. 끝이 보일수록 처음처럼.